내가 오늘은 존예녀한테 그 연예인 중에 그 제일 잘 나가는 연예인 있잖아. 아이돌들. 그, 하, 그 카리나보다 예쁜 그런 사람이 있어. 카리나보다 예쁘고 한소희보다 예쁜 그 송혜교보다 예쁜 수지보다 예쁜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내가 맞은 썰이야 이거는. 와, 한 키가 백칠십삼 정도 되는데 여자치고 좀 큰 키잖아. 근데 좀 몸무게도 얼마 안 나가. 몸무게가 한 오십 정도? 한 사십구? 그 정도인데 힘이 존나 센 거야. 다 근육인지. 걔가 갑자기 나를 때리고 싶대. 왠지 모르겠지만. 근데 나는 맞고 싶었거든. 그래서 일석이조지. 그래서 걔는 때리고 나는 맞고. 그래서 걔한테 맞으면서 내가 느꼈잖아. 와, 존나. 와, 맞으면서도 진짜 홍콩을 갈 수 있구나 느꼈잖아. What the fuck?